자, 잠깐만, 잠깐만. 왼손은 뭐예요, 왼손?
거들 뿐.
자, 딱 13개 놓고 끝낼게요. 13개.
13개.
자, 준비.
야, 세워주자, 세워주자, 우리. 오케이.
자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자, 뭐야.
<clears throat> 은우. 왼손을 꽉 잡고 같이 왼손의 힘을 이용해서 던지다 보니까 슛이 흔들린다. 여러분 다 알죠? 왼손은 뭐예요, 왼손은?
거들 뿐.
알려주신 대로.
그렇지. 하다 보면 좀 잡힌다고, 0점. 오케이?
네.